호스 하부에 버튼이 하부를 눌러주시고 호스를 잡아 당기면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 버튼 보이시죠? 이거를 당기시면 기울어지게 되고 부러지지 않게 조심히 살짝 들어서 빼주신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까만 호스를 부러지지 않게 앞쪽으로 당깁니다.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몸체를 탈거하시고 보시면 아래쪽, 위쪽에 각각 샤워 스크린이 존재합니다. 이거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샤워 스크린을 탈거한 상황입니다. 자세히 보시면은 두 샤워 스크린이 사이즈가 다릅니다. 비교를 해보시면 하나는 조금 더 작은 걸 보실 수 있는데, 작은 샤워 스크린이 상부 샤워 스크린이고 큰 샤워 스크린이 하부 샤워 스크린입니다. 이 위쪽에 있는 플라스틱은 아래쪽 하부 샤워 스크린 안쪽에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자세히 보시면 라운드가 져져 있습니다. 한쪽은 그냥 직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라운드 쪽 위에 샤워 스크린을 얹어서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샤워 스크린 구멍에 커피 찌꺼기나 약품 찌꺼기가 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탈거를 한 상태에서 물로 살살살살 녹여주시면 찌꺼기들이 떨어지게 됩니다. 샤워 스크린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플라스틱 한쪽은 라운드 져져 있고요. 한쪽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습니다. 보시면 라운드 져 있는 쪽을 위쪽으로 이렇게 얹어서 넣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즈가 큰 샤워 스크린을 아래쪽 잘 맞는지 한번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상부 샤워 스크린입니다. 작은 샤워 스크린이고요. 마찬가지로 위쪽에 잘 얹은 다음에 확인 한번 해주시고 똑같이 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몸체 장착하는 방법입니다. 먼저 넣으신 다음에 상부에 호스 끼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잘 부러지니까 조심하시고 넣으신 상태에서 탈거한 호스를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이 다 됐으면 이제 몸체를 장착하면 되는데 아래쪽에 보시면 걸쇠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대각선으로 해서 넣어주시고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으로만 살짝 밀어주시면 딸깍 소리가 나면서 체결이 완료가 되고요. 마지막으로 하부에 있는 호스를 장착을 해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또 마찬가지로 잘 껴졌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고.